여기 표를 보시면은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삼월까지, 삼월까지 통계가 나와 있는데 주요 십이 개 회사의 사망자 통계를 봤습니다. 여기서 놀랍게도 일 위는 대우건설입니다. 대우건설이 십이 명이 사망을 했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세 명, 이천이십삼 년도에 두 명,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일곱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이 크면 클수록 사망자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현실적인 한계도 있다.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현대건설도 열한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메이저건설, 대우건설과 현대건설이 열두 명, 열한 명씩 사망을 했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삼성물산이 없습니다. 삼성건설이 없는데요. 그만큼 삼성물산은 또 안전관리를 잘하고 있다라는 그런 반증의 데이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국전력공사도 열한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비건설 공기업이지만 집계를 보니까 열한 명이 사망을 했기 때문에 한국전력공사도 많은 각성을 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롯데건설도 아홉 명, 디엘이엔씨 아홉 명인데 이천이십오 년 팔월 달에 한 명이 사망을 하면서 열 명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부터는 통계가 없습니다. 통계가 없다 보니까 일 분기까지 통계를 보면은 이러한 사망자 수가 나와 있다. 한화 같은 경우도 건설 부분이 일곱 명, 한화오션도 일곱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화그룹을 보자면은 무려 열네 명이 사망한 것으로 보고 있고요. 현대엔지니어링은 일곱 명, 코레일도 많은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곱 명이 사망을 했는데 공기업인 한국전력공사와 코레일도 많은 사망자가 나오고 있다는 부분을 통계로 볼 수 있습니다. 계룡건설산업은 여섯 명, 현대산업개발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로 여섯 명이 죽었습니다. 여섯 명이 죽었는데 여기에서도 많은 사망사고가 났고요. 이번에 문제가 되는 포스코건설 같은 경우는 다섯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열두 개 회사를 보더라도 그동안 삼 년 동안 건설 안전에 대해서 많은 관리를 했는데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네 명이 사망하다 보니까 짧은 기간 안에 많은 사망자가 나오면서 정부의 많은 비판을 받게 됐습니다. 포스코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에 한 명이 사망을 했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 세 명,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일 분기 한 명이 사망을 했고요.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삼 분기 세 명이 사망을 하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네 명이 사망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에 그 통계를 보게 되면은 포스코 건설이 좀 관리를 잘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많은 사망자가 나오면서 이런 징계라든가 대대적인 감사를 받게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